토지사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부동산 시장의 주요 이슈를 진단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현재 언론과 전문가들의 분석을 종합해 정부의 삼 차 부동산 정책 시나리오를 예측해보겠습니다. 다만 실제 정책은 정치, 경제적 상황에 따라 유동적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가능한 시나리오는 대출 규제 강화와 규제 지역 확대입니다. 현재 주택담보대출 상한 육억 원 등의 대출 규제를 더욱 강화하고 DSR 한도를 낮추거나 예외 대출 범위를 확대하는 방안이 검토 중입니다. 관련 보도에 따르면 디에스알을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조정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조정 대상 지역 또는 투기과열지구 지정 확대입니다. 최근 집값 상승세가 뚜렷한 서울 한강벨트 권역과 분당 등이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는 단기적으로 수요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지만 중산층 실수요자들의 구매력을 약화시키고 규제가 덜한 지역으로 수요가 이동하는 풍선 효과를 유발할 수 있다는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세 번째 가능한 시나리오는 보유세 부담 확대입니다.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높이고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 산정에 적용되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상향 조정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현재 공동주택의 공시가는 시세 대비 약 육십구 퍼센트 수준이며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일 주택 기준 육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를 과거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복원하는 방안이 검토될 수 있습니다. 대규모 세법 개정보다는 시행령 개정 등 행정적으로 가능한 방식이 우선적으로 고려될 가능성이 큽니다. 보유세 중심의 과세 강화는 시장에 부담을 줄 수 있지만 매도 심리를 자극해 매물 잠김 현상을 유발할 수 있으며 정치적 반발과 시장 충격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패키지형 복합대책 통합 실행 시나리오입니다. 이는 대출 규제 강화와 세제 개편을 묶어 종합 패키지 형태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규제 지역 확대, 대출 규제 강화, 보유세 강화 카드를 동시에 적용하고 필요에 따라 토지거래허가구역 확대, 전매 제한 강화, 실거주 요건 강화 등의 보조 조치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 대책은 시장 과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지만 충격과 반발이 클 수 있으며 규제 충돌, 예외 조정 문제, 시장 반응 속도 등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대체로 금리 인하와 유동성 확대로 점진적인 회복세를 예상하지만 지역별 양극화는 더욱 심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정부의 정책 변화와 거시 경제 상황에 따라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므로 투자 및 주거 마련 계획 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오늘 토지사랑티비에서는 삼 차 부동산 정책 가능 시나리오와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 분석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회원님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